특별관리지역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그 삼 기 신도시, 특히 광명은 다른 삼 기 신도시는 다 그린벨트 해제 지역이었어요. 그래서 그린벨트 해제 지역이기 때문에 기존에 있는 그 보상법이나 이런 것들을 이제 적용을 많이 받고 하는데, 특히 세금 관련해서. 근데 여기는 특별관리지역이다 보니까 그런 혜택을 못 받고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 대책위에서 많이 어필을 하고 계시고 저희도 그런 부분은 불합리하니까 또 어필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저희 엘에이치가 막 특별관리지역을 지정하는 건 아니에요. 그래서 저희가 할 수 있는 어떤 넘어가는 지금 범위에 있는 것 중에 하나인데, 어, 난개발이 우려되는 지역에 대해서 십 년에 걸쳐서 이걸 할 수 있어요. 왜 난개발이 우려가 됐냐면 보금자리 지구가 지정됐다 취소돼 버리니까 사람들은 기대심으로 아 이거 언젠가 여기 개발되네? 개발되겠네? 라고 들어오신 분들이 막 있고 뭐 공장도 짓고 막 하니까 특별관리지역으로 하면서 십 년을 관리를 했던 건데, 특별관리지역 안에 법상 그 할 수 있는 이 사업이 있습니다. 그 중에 하나가 취락정비 사업이에요. 그래서 그 취락 그 주민주도로 환지 사업을 많이 하셨고 또 어느 정도 주민들도 기대를 하고 계속 진행을 시켰는데 갑자기 공공주택 사업이 진행이 되면서 이분들이 이제 못하게 되신 거잖아요. 민간공협의체에서 엄청 얘기를 많이 하셨어요. 엘에이치에서 공공주택 사업해 그러면 우리 못하는 거 아니까 하되 우리도 인정해달라. 특별관리지역 안에서 두 개의 사업을 혼용할 수 있는 조항이 없어요. 이해되세요? 요거랑 요거랑 같이 할 수 있게끔 안 돼 있다 보니까 안 되는 거예요. 그리고 또 하나, 취락지구가 스물일곱 개 있습니다. 마을이, 쉽게 얘기하면 마을이 스물일곱 개 있어요. 삼 기 신도시 안에. 근데 스물일곱 개의 마을, 마을이 각각 본인 스타일대로 개발을 해버리면 이 광명 쪽의 개발 계획이 체계적으로 안 될 수 있잖아요. 도로나 뭐 하천 정비나 뭐 공원이나 이런 것들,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긴 있습니다. 하여튼 근데 원칙적으로 두 가지 사업을 혼용할 수 없다는 거. 그래서 이제 계속 이제 대책위에서 막 그런 건의를 하셨고 막 하시는데, 어, 그 같이 할 수 있으면은 뭐 되, 되게 좋고 주민들이 그동안 하셨던 것도 있기 때문에 하는데, 하여튼 이런 좀 문제는 있습니다. 뭐 그 이게 해결되나 해결이 안 되는 근간에는 관련 법령이 지금 이렇게 돼 있다는 거.